안녕하세요, 아림달님입니다. 오늘도 주문건 포장을 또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도 <laughs> 포장 영상으로 준비를 했고요. 일단 주문건들 먼저 전부 챙겨와 볼게요. 네, 이렇게 주문건들을 다 가지고 왔어요. 어, 오늘도 주문건들이 그렇게 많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주문건들이 다르다 보니까 물품들 소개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더 좋은 것 같아요. 네, 지금 밖에 <laughs> 애들이 너무 텐션이 높아가지고 네, 너무 시끄러울 것 같아가지고 이제부터 자막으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 이제 포장을 해볼게요.
네, 이렇게 해서 주문건 포장은 전부 완료를 했습니다. 아, 이게 제가 직접 보내라고 하는 거라서 매번 포장만 하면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<laughs> 가는 건지. 아니, 오늘도 이 여섯 건 하는데 한 삼십 분은 넘게 걸린 것 같아가지고, 그리고 이게 영상을 찍다, 찍으면서 하다 보니까 어제처럼, 아, 아니야, 어제보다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오늘도 많이 <laughs> 떨면서 했답니다. 이게 앞으로 더 많이 찍으면은 괜찮아질란가 모르겠네요. 저는 괜찮아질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그 택배가 제가 이용하는 택배회사라고 하기도 한데 그 편의점 택배로 이용하고 있어서 그 씨제이 대한통 택배사 측에서 이제 육 일부터 접수 마감이라고 하네요. 그 육 일부터 아마 그 접수 마감을 한다고 아까 들어가지고 그 재개하는 거는 삼십 일에 다시 재개가 된다고 하는데 아마 추석 기간까지 있어가지고 휴무를 아예 길게 <laughs> 잡은 것 같아요. 어, 랜덤박스 올린 게 어젠데 제가 이제 전 이 택배회사 휴무를 오늘 알아가지고 하, 이거는 일단 스토어 쪽에 다시 공지를 다시 해두는 걸로 하고, 제가 오늘도 진짜 애기들 주말이라 보니까 어린이집 안 가가지고 너무 정신이 없어서 저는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곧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그럼 안녕.